용의 둥지에서 9번째 매치 시작하고요. 저의 구성은 네가르, 티리엘, 발라, 타이커스, 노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상대방은 제라툴, 티리엘, 발라, 켈타스, 노바.
투은신이네요.
네. 투 은신. 이거 대처를 어떻게 해야 되나요? 방법이 있나요?
방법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저희가
전투 시작까지 10초 남았다.
약간 한 명은 좀 몸을 사리셔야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예.
저희도 노바가 있다 보니까 라인 하나씩 하나씩 쓰면은 이제 한 명이 비게 되니까요. 아무래도 타이커스,
타이커스한테 많이 올 것 같아.
네, 네 아마, 혜연이
오호.
타이커스가 처음에 못 찍죠?
타이커스가 근데 그것도 많이 틀려져가지고요. 근데 아마 Q 위주로 찍을 거예요. 타이커스도. 가끔 예능용으로 수류탄 찍기도 하는데
아, 수류탄이 예능용인가요?
조금
미드에 뭐 제라툴인가?
여기 지금 올라가고 있어요, 은신.
네.
네네.
네.
제라툴인지 노바인지는 몰라. <laughs>
제라툴이네요.
네.
노바가 라인을 먹었나요?
차라리 그럼 제라툴을 주지.
이 사람 뭐지?
그러게요. 발라가 막 근접 <laughs> 딜을
앞구르기를.
아하!
하시는데.
뭐지?
신단을 활성화하면 용의 힘은
이거 왠지 진짜 같은데요?
봐주러 갈게요.
어허.
제 반란 데리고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 제라툴이 있습니다.
저기.
이거 다행히 저분들이 잘하시는 분들이 아닌 것 같아서요.
예, 그런 것 같아요.
그거 어디 갔지?
내려갈까요?
일단 가운데 라인을 먹고 가겠습니다.
예. 어? 여기 노바 있습니다.
사냥을
야, 은갱님 한 건 해주셨어.
일단 전 밑으로 갈게요. 아하, 뒤에 또 이쪽 갔네요.
저 발라보면 아까부터 자꾸 앞구르기를. <laughs>
<laughs> 빨리 와서 때리고 싶나봐. 빨리 달려가가지고.
오지마! 오지마!
제라툴 있다. 제라툴 조심. 발란지 제라툴인지. 위로 갑니다.
가운데 용기사를, 아우, 발라를 한번 까고 싶은.
지금 아래쪽에 티리엘, 발라, 노바 이렇게 있고요.
네, 가운데 용기사 나왔어요.
지금
샵!
신단을 다 먹었습니다.
샵!
야, 발라 잡았어요. 발라가 좀 약간 구멍인 것 같긴 해요.
저 발.
학살의 시작.
예.
하.
제라툴도 딱히 <laughs>
이거 한번. 아우,
인사 잡고.
제라툴 도망쳤네요.
특성을 선택해라.
상대분들 아침부터 투신 조합으로 고통을. <laughs>
켈타스 뭐지?
저희 노바분 자꾸 <laughs> 노바가 아니라 발라.
<laughs> 발라가 저를 잡으려고 계속 무리하다가 계속 죽네. 아래 투사 먹나요? 먹을 수 있나?
지금
안 돼.
잘했다.
제라툴.
오호! 발라 조심.
저는 조금만 한번 갔다 오겠습니다. 마나가 없어서.
제라툴도 잡았고요. 좀 상대방이 좀 안되네, 플레이가. 포탑이 없어요, 지금. 탄환이 없어요. 밀게요. 이 시간이 지나면 포탄 그 탄이 충전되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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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시간이 지나면 충전되는구나. 빠지죠? 은갱님 여기 먹을까요?
곧 신단이 깨어날 것이다.
아,
특성을 선택해라.
네. 위로 가겠습니다.
네.
누굴 노릴까요? 노바가, 아이고, 씨. 아, 시야가, 야!
어,
아.
3초. 자, 신단 먹고요.
아이, 몸에 다 걸렸네, 씨.
용기사의 힘을 손에 넣어라.
발라 또 죽으러 오는데요? 제라툴 있다. 아, 안 돼.
아, 늦었다.
<laughs> 저분 왜 자꾸. <laughs>
3대 2인데 죽어주시는.
아주 효과적으로 연습 상대가
여기는 지금 용병 처치하냐고 정신이 없어.
켈타스를 잡으러 가야겠다.
은갱님 또 타시면 되겠군요.
걸렸어. 안 돼, 안 돼. 아. 아.
오, 잡혔네, 이번에.
Thank you.
노바가 내려오고 있었어요, 방금. 노바가, 올라가야겠다, 내가. 안되겠다.
발라가
<laughs> 호전적이신데요. 아주. 저런 분들은 이제 전사를 하시면 딱 맞죠?
파밍, 파밍 아,
제가 일단 위로 가겠습니다.
예.
발라가.
켈타스 한번.
잡을까요?
네.
네.
빼네요.
아하.
어떻게 알고 째네.
오, 먹었어. 아래 재단. 지금,
켈타스. <laughs> 시야가 또 자꾸 발라 들어가 있습니다.
나이스.
뭐지?
선치 들어갈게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오, 발라 살았어. 오, 야. 이거 잡아야 돼. 나이스! 야, good, good.
결정. 특성을 선택해.
야, 멋진 플레이 봤습니다.
발라.
오, 발라.
나도 죽었어.
나 빼야겠다. 켈타스 미안해. 자, 밑에 가서 제가 제단을 활성화하고 오겠습니다. 아이고, 그냥 날 죽이려고 작정했구나, 니가. 오, 죽을 뻔했어. Good, good.
얘가 또 사라졌네요.
나갔어. 안 돼. 죽으면 안 돼.
싸워요, 싸워. 안 되겠구나, 궁이 있구나. 내가 막아줄게. 오케이.
치유해주세요.
나이스, 타이커스. Good play. 야, 용기사가 아직도.
아, 제가
저한테 돌격병한테 맞아 죽었네요.
그래도 경험치 들어오나요?
네.
좀 맞았네.
가운데로.
오오오오오. 드세요, 용기사.
저리가.
난 죽을 것 같아. 오, 아, 까비.
발라가 손이 풀렸나 본데요? 이거 진짠가?
네. 노바는, 제라툴은 진짜죠? 제라툴 이쪽에 있어요.
왜 나한테 없지?
대거로 만들어.
응?
특성을 선택해라.
야, 타이커스 조심.
어, 저.
타이커스 조심. <laughs> 아이고, 피.
아, 수탄.
적을 처치했다.
오, 오, 나이스.
노아 바로 물게요.
네.
위에 바로 먹으러 갈까요?
새로워진 기분입니다.
지금 밑으로 가셨고요. 나머지 분들은.
제라툴이 아까 여기 어디 있었는데. 제라툴 내 밑에 있습니다, 지금. 어디 갔지?
네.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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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바보같이. 아유.
학살의 시작.
아, 노바 분신 쓰면 제가 더 헷갈리는데.
신단이 다시 한번
상대방이 4명이 죽었기 때문에 현재, 예, 쉽게 밀 수 있을 것 같네요.
요새를 파괴.
<laughs> 타이커스 진짜 얄밉게 한다.
벽으로 굴러가지고.
<laughs> 아래 먹을게요. 가운데로 가세요. 티리, 너브님이 가운데로 가세요.
용기사의 봉인을 풀고 적들을 해치워라.
바로 열리자마자 용기사 들어갑니다. 네, 용기사 먹었고요.
제라툴 어디 갔지?
못 봤어.
잠깐만, 아, 잠깐만.
오, 너 같아. 내 생각엔 너 같아.
아우.
나이스. 아, 이거 번개 보호막으로 노바를 이게 찾아낼 수 있네. 재밌네.
어, 하시네요.
아, 발라 좀 불쌍하다. 이쯤 되면.
성찬한데요.
성체를 파괴.
켈타스 날아갑니다.
죽었네.
빠샤!
특성을 선택해라.
오.
쏙? <laughs>
날 가둔다고 잡지는 못할 텐데. 아, 선취. 늦었다, 선취가.
아, 도망가야 되군요.
네. 지금 티리엘이 피가 없기 때문에 타이커스가 계속 견제해주면서 빠지면 될 것 같아요. 네, 용병 잡으시면 될 것 같고요. 상대방은 지금 티리엘 제라툴이 아직 안 나왔어요. 캠프를 그동안 계속 드시면 될 것 같고, 노바님은 이제 산책을 하고 있어요 지금.
켈타스는 라인 정리 중이고요.
신단 안에 힘이 모이고 용의 분노를 해방시켜라.
근데 어디 갔지?
한편 갖고 있나?
가운데에 켈타스랑 발라 있고요. 나머지 포기했나?
어, 발라있다.
아, 위에 있네요. 제라툴. 티리엘. 야,
제라툴 뒤에 있습니다.
신단을 먹을까요 말까요?
용기사가 기다린다, 영웅들.
아, 싸워야 되겠구나.
그를 풀어주고 적들을 파괴해.
지금 가운데 다 모였네.
아, 이거 안 붙였나?
살았다.
적을 처치해.
오, 타이커스한테 피 들어가고. 넌 좀 잡혀야겠다. 야, 이리와. 이리와.
흥미진진.
이리와. <laughs>
적의 성체가 무너졌다.
점사해도 될 것 같은데요.
네. 제라툴 나오다가 그냥 녹았어요.
왼쪽으로 가야지. <laughs>
예.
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승리.
러브님은 이번 판까지 하셨고요. 이제 들어.